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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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말씀입니다. 예, 일 절에서 이십이 절 전체 말씀이죠. 예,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네 아버지가 병들었다 하므로 그가 곧 두 아들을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이릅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이제, 어, 병들었다 이 소식을 듣고 예, 이르죠. 어떤 사람이 야곱에게 말하되 네 아들 요셉이 내게 왔다 하매 이스라엘이 힘을 내어 침상에 앉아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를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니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라. 이들의 네 조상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쭉 이십이 절까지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야훼 사자께서 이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매 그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축복했어요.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며 아버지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며. 십칠 절이죠. 예, 아, 형과 아우를 엇바꿔서 축복을 하니까 예, 요셉이 그걸 기뻐하지 않아 다시 바로 잡죠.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십구 절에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네, 아우가 더 큰 민족을 이루리라. 예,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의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예, 이렇게 예, 사십칠 장에 이어서 야곱은 요셉에게 가나안 땅과 후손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전수하죠. 그리고 그가 병환 중에 문병온 두 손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은 요셉의 두 아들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형성하여 구속사의 큰 몫을 하게 합니다.
사십칠 장에 이어 사십팔 장에서 야곱은 요셉에게 가나안 땅과 후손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전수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그가 병환 중에 문병은 두 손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축복을, 요셉의 두 아들 이스라엘의 두 열두 지파를 형성하여 구속사의 큰 몫을 차지하게 하겠다. 야곱의 죽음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이삭과 야곱의 족장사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예, 사십팔 장의 내용을 통해서 한 인간 야곱이 죽어가는 대신 이스라엘 민족 열두 지파가 탄생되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예, 발견하게 되죠. 예. 복의 근원, 내가 복이 될지라 했었죠. 예, 아브라함에게. 오늘 본문의 야곱 가족교회 창세기 십이 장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브라임을 불러내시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이때부터 교회는 성도는 자신이 복을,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그 복을 자손에게 넘겨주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눠주게 됩니다. 복의 근원이란 말이 아브라함 교회 예, 복을 잠글 수도 있고 복을 열 수도 있었어요. 예, 그들이 축복하면 복이 임하고 저주하면 저주가 임했죠. 세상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사람이 복의 근원이 됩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교회의 비밀을 말씀하시고 천국 열쇠가 교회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땅에서 무엇이든지 예, 교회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고 교회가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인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에게는 축복의 권세가 있습니다. 복의 근원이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들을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이 축복하실 것이다. 여러분들이 저주하는 자를 하나님이 앞장서 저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손에는 여러분의 심장 속에는 축복권이 있다는 것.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어떤 자식들보다 제일 먼저 아버지에게 달려갑니다. 갈 때 혼자 가지 않고 사랑하는 므낫세 에브라임 두 아들을 데리고 갔어요. 병은 아니죠. 아픈 아버지가 걱정이 돼서 갔어요. 이에 대하여 요셉이 알고 있었던 소중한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믿음의 조상에겐 축복의 권세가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죠. 자식을, 자식을 축복하는 일은 부모가 가진 가장 고귀한 권세고 또한 무거운 책임이기도 합니다. 예, 잠자리에 들 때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아버지는 자녀들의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하죠. 중요한 인생의 결정을 할 때마다 먼 길을 떠나는 여행길에서 전쟁터에 나가는 자녀들, 그들의 몸에다 손을 대고 아버지는 축복을 했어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을 위해서 생일을 맞는 자녀들에게 아버지는 그 몸에 손, 그 몸에 손을 대고 축복을 합니다. 수많은 축복 가운데 가장 중요한 축복은 부모가 자신의 죽음을 예견했을 때 내가 걸어온 인생 여정의 모든 복을 담아 자녀를 축복하는 그 순간일 것입니다. 아버지 야곱이 그 복을 탐했던 것처럼 요셉도 지금 이 위대한 복을 받고 싶었겠죠.
예, 꿈꾸는 사람은 축복받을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절대로. 오랜 시간 가족과 떨어져 살았던 요셉이 그 놀라운 영적 원리를 어떻게 알았을까요? 가나안 땅에서 요셉이 꿈을 꿀 때 열일곱 살이었죠. 아버지 야곱의 나이는 백팔 세, 할아버지 이삭의 나이는 백육십팔 세였습니다. 이삭이 백팔십 대까지 살았는데 요셉이 잡혀간 이후에도 십이 년을 더 살았다는 얘기죠. 이럴 때 그 할아버지 품에서 요셉은 축복을 받으며 할아버지의 많은 얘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할아버지 옛날 얘기해줘 칭얼거리며 내 아비 야곱이 얼마나 복을 그리워했는지, 그 복을 얻기 위해서 얼마나 몸부림을 쳤는지, 그래서 어떤 복을 받았는지를 이야기했을 것이죠. 그리고 아비에게 조르르 달려갑니다. 아빠 할아버지한테서 아빠 얘기 들었어. 아빠 그거 진짜야? 네, 그러면 아비 야곱은 아들 요셉에게 내가 왜 그 복을 그리워했는지, 그 복이 어떤 의미인지 설명하지 않았겠어요? 사십팔 장 일 절에 강조한 한 단어, 아버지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가 곧 달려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곧 달려왔다. 예, 말의 권세, 혀의 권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무엇을 가장 소중하고 귀하게 예, 여기고 살아가는지를 예, 우리가 정말 소중하고 귀한지를 알고 살아가죠. 예, 축복하는 말, 믿음, 꿈, 비전 이런 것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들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더 귀하다는 사실을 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모두 일시적인 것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참으로 귀한 것이고 그들이, 그것들이 영원합니다. 아버지가 축복하다 그래 한다 했을 때 아버지 축복은 무슨 축복이고 헌금으로 주세요. 현금으로 주세요. 그것보다 더 귀한 축복이 있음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축복하는 말은 눈으로 볼 수 없고 손으로 만질 수도 없지만 내 인생의 미래를 결정한다라는 것. 그래서 믿음의 조상들은 눈에 보이는 유산보다 엄청 더 귀한 유산이 눈에 보이지 않는 유산이 믿음이고 축복인 것을 예, 알았어요. 특별히 부모는 자녀의 예언자입니다. 부모의 예언대로 축복한 대로 자녀의 미래가 결정되죠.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말에는 힘이 있습니다. 자신이 늘 하는 말은 자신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야훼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신구약 성경 가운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인격과 삶을 걸고 맹세한 얘기는 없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했어요. 잠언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말은 우리 자신과 환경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내가 자녀들에게 쏟아놓았던 모든 말들은 내 자식의 미래를 결정하죠. 기적의 언어를 선포하면 기적을 맛보며 살아갑니다.
부정적인 말은 인생을 부정적으로 만들고 부정적인 인격을 만들고, 긍정적인 말은 인생을 긍정적으로 만들고 긍정적인 인격을 만들어줍니다. 말에 대한 히브리인들의 생각은 참으로 놀랍죠. 말씀이 천지를 창조해요. 말씀엔 인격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태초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말씀엔 능력이 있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이렇게 말씀하죠. 잘 사는 사람을 찔러 죽일 수도 있어요. 병들어 죽어가는 사람을 수술하여 살릴 수도 있습니다. 넘어진 사람을 일으키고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힘이 말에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요셉은 할아버지 품에서 그리고 아버지에게서 아주 어릴 때부터 축복의 소중함을 배웠어요. 지금 자신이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에게 놀란 축복의 권세를 가르치고 싶었던 거죠. 내 아버지가 부어주신 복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 내 심령밭에 떨어진 좋은 말은 반드시 싹이 나고 자라고 열매를 맺는다. 요셉은 믿었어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엄마 아빠보다 머리가 더 커진 다음에 머리에 손을 얹고 축복하려고 하면 아마 쑥스러워할 것입니다. 뇌의 구조가 커지기 전에 자녀들에게 축복하는 법을 가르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뿔싸 우리의 자녀들은 너무 커버렸네. 축복의 기회를 잃어버렸네. 아니요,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때가 가장 이른 때이죠. 오늘, 이, 오늘 이 예배 후에 축복의 권세가 회복되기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이후에 여러분은 자녀들을 소중한 주변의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는 복의 근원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축복의 의미는 예, 무엇일까? 야곱은 지금 일어나기조차 힘들 만큼 노쇠한 상태입니다. 요셉이 왔다는 얘기를 듣고 침상에 가까스로 일어나 앉았어요. 아마 기쁘게, 가쁘게 숨을 몰아쉬었을 것입니다. 축복하기 전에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외삼촌 라반의 집을 향해서 가는 길에 루스 벌판에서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었고 자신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복은 내 후손에게 대를 이어 흘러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죠. 복은 인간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축복은 하나님께 있어요. 지금 야곱이 내 것인 양 자식을 축복을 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을 전수하도록 하셨기 때문에. 예. 간증의 원문은 창세기 삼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문과 간증의 오늘 본문을 비교해보면 다른 모든 말은 그대로 간증되는데 한 말씀을 빼놓고 있어요. 예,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하는 말씀을 생략하고 요셉에게 전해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 다윗 왕과 수많은 왕들, 예수 그리스도는 요셉의 가문이 아니라 유다의 가문에서 탄생된 것이기 때문에 유다에게 줄 복이었던 것. 그래서 요셉에게는 전혀 얘기하지를 않습니다. 자신이 일찍 하나님의 복을 이루기 위해 고향 땅 가나안으로 돌아오다가 요셉의 어머니 라헬의 죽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왜 축복하는 좋은 시간에 사랑하는 아내를 잃었던 슬픈 얘기를 들려줄까요? 고향으로 돌아오는 그 길은 임산부 라헬에겐 너무 먼 길이었다라는 말이죠. 예, 이 그 개역 번역에 보면 오히려 격한 곳이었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베냐민을 낳다가 죽죠. 내가 지금 축복하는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의 약속은 사랑하는 아내, 요셉에겐 사랑하는 어머니를 잃으면서까지 이루어야 할 지상 과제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 약속이 이루어질 무대를 확실히 하고 축복합니다. 본문 바로 앞장 사십칠 장 후반절에 보면 요셉에게 자신의 장지를 애굽이 아닌 가나안 땅으로 해달라고 부탁을 하죠. 애굽의 장례 실력을 못 믿어서 그, 그럴까요? 그렇지 않죠. 그 당시 야, 그 애굽의 장례 실력은 역사상 세계 최고였을 것입니다. 예, 미이라를 만들고 예, 피라미드를 만들 수 있어요. 원하기만 하면 야곱은 귀족의 무덤을 갖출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야곱은 자신의 무덤을 가나안 땅 사랑하는 아내 곁에 써달라고 말하죠. 예, 이 일을 어느 정도 간곡하게 부탁하느냐 하면 사십칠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요셉의 손을 허벅지 아래 놓고 맹세를 시키죠. 옛 번역에는 환도뼈에 손을 얹고 맹세하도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아버지의 생식기 위에 손을 얹고 맹세하도록 했다는 거죠. 히브리인들은 아직 태어나지 않은 후손들까지 그곳에 들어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이 복은 너 혼자 받아먹고 잘 살고 잘 살는 얘기가 아니다. 너희 대대로 거대한 강물이 되어서 흘러가야 할 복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아, 내가 죽은 후에라도 이 사실을 기억시켜 반드시 이루어야 될 복이라는 것. 야곱은 자신이 하는 이 축복이 영원한 축복이고 천국의 축복이고 가나안의 축복임을 상기시킵니다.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느 누구 어느 때에도 중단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예, 사랑하는 사람이 죽, 그 죽는 희생이 있다고 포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야곱은 자신이 죽어 운구 행렬이 가나안을 가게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출애굽 예, 그 예행 연습을 시키고 싶었던 거죠. 지금은 애굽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꿈, 우리의 마음, 우리의 비전, 축복을 애굽에 빼앗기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야곱 가족교회의 마음을 가나안에 묻어두고 싶었어요. 내 시신이 온 가족이 가나안까지 가서 묻고 돌아올 때 그것은 내 시신이 묻히는 곳이 아니라 거기는 너희들의 꿈이 묻히는 곳이다.
너희들의 축복이 묻히는 곳이다. 거기다 마음을 묻어놓고 돌아오너라. 너희들의 꿈을 거기다 묻어놓고 돌아와야 되느니라. 언젠가는 그 꿈, 축복 비전을 향하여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너희들의 꿈을 거기다 묻어놓고 돌아와서 이것을 자손들에게 가르치고 싶었던 거죠. 이처럼 야곱은 축복이 갖는 의미를 확실히 해놓고 축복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다. 그래서 나도 너에게 복을 전수한다. 그 복은 가나안으로 돌아가 반드시 이루어야 한다. 이것은 내가 너에게 주는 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는 복이다. 축복인 계급이 없어요. 드디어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는데 요셉에게 직접 축복하지 않고 요셉의 두 아들을 자신의 아들로 입양하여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합니다. 이것은 요셉을 장자로 인정하여 열두 지파 가운데 두 몫을 차지하게 한 것이죠. 야곱은 요셉을 축복하여 자신의 가슴 속에서 터져나오는 감동을 쏟아냅니다. 요셉아, 나는 너를 잃은 줄 알고 다시는 네 얼굴 못 보리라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복을 주어서 네 얼굴을 볼 뿐만 아니라 내 자손들 나의 손자를 보게 해주시는구나. 이웃을 축복하고 이 민족 시대를 축복하고 내 자손을 축복할 때 불만이 목구멍, 목구멍까지 터져나오는데 축복할 수가 없죠. 그래서 축복하면 축복이 아니라 독입니다. 억울한 마음, 손해보는 심정, 원망의 마음을 가지고 복을 나눠줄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이런 것도 자식이라고 정말 축복해야 하나. 그렇게 축복할 수가 없죠. 축복 과정에서 재미있는 그림이 나타납니다. 요셉이 아이들을 물리고 큰 절을 하죠. 그리고 아비의 오른손 밑에 맏아들의 머리를 갖다 놓습니다. 왼손 밑에는 둘째의 머리를 갖다 놓았어요. 왜냐하면 축복의 기포는 오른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아비 야곱의 손을 X자로 뒤집습니다. 요셉의 아버지 틀렸어요. 여기가 큰 녀석이에요. 그랬더니 십구 절에 나도 안다 아들아, 나도 안다 이렇게 답하죠. 깊은 의미가 있죠. 야곱 자신이 둘째로 태어나서 장자의 복을 받았습니다. 이게 교회죠. 이게 천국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는 큰 자가 따로 있고 작은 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인 장자 차자 서열이 없습니다. 가진 자 못 가진 자도 없죠. 배운 자 못 배운 자의 서열이 없어요. 똑똑한 자 어리석은 자의 차별 또한 없습니다. 유대인의 이방인이 하나요. 목사와 평신도가 하나고 또한 서열도 계급도 없는 것이 교회입니다. 모두가 한 가족, 모두가 한 형제, 모두가 한 자매일 뿐입니다. 예, 서열은 없지만 직임은 있죠. 예, 너는 목사라, 너는 전도사라, 너는 섬기는 자라, 너는 장로라. 예, 이렇게 직임들은 있습니다.
모두가 한 가족, 모두가 한 형제, 모두가 한 자매일 뿐이다. 사역상 구별이 있어요. 예, 차별은 없다라는 거. 교회는 계급이 없지만 직임은 있다라는 거죠. 잘난 사람은 잘난 대로 복을 받고 못난 사람은 못난 대로 또한 복을 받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 천국은 천국의 원리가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가 있을 뿐이라는 것. 예수 이름의 권세로 우리는 모두 복을 누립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 에브라임이 축복을 받고 나면 이곳 애굽에서 각각 한 지파씩을 형성하여 출애굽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훗날 정통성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다른 열 지파의 두령들은 야곱의 열 명 아들은 모두 가나안 땅에서 태어나 가나안 땅에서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그 뿌리가 가나안입니다. 나중에 그 지파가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정당한 뿌리를 찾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가나안 땅을 본 적도 없고 밟은 적도 없습니다. 이곳 애굽에서 태어나 애굽에서 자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아브라함의 직계라 할 수가 없지 않느냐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정통성 시비를 차단하기 위해 야곱이 축복한 한 가지를 더합니다. 본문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이 아들에게 복을 주며 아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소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신용만으로는 열두 지파 족장이 되기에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소서. 이삭 그리고 야곱 자신의 이름이 이 아들을 보증할 것이라 합니다. 놀라운 축복을 하죠. 아브라함의 이름으로 이 아이가 살아가게 될 것이다. 이삭이 보증하게 될 것이다. 내 이름을 이 아이에게 주어서 내 이름이 이 아이를 보증하게 할 것이다. 정통성 시비. 우리나라 재벌 총수가 보증하면 은행이 돈 몇 억을 안 빌려주겠어요? 예, 우리는 어떻습니까? 재벌 총수 이름이 아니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이름이 아니고 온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의 흥망성쇠를 움켜쥐고 계시고 역사의 시작이 되시고 끝이 되시고 심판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를 보증해 주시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마귀를 물리칩니다. 아멘. 이방인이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천국 정통성을 인정해 줍니다. 온갖 죄를 짓고 죄인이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인 정통성을 우리에게 허락해 줍니다. 이게 보험이 아니고 무엇입니까? 이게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여기에 감동이 있고 감격이 있어야겠죠. 우리가 축복을 받으면 예, 방법까지도 배울 수 있다라고 예, 양식 성경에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접촉을 통해 축복을 전달합니다. 먼저는 신체적인 접촉이죠. 예, 몸에 손을 얹기도 하고 따뜻한 포옹을 하기도 하고 손을 붙들고 기도하기도 하고 예, 키스를 한 후에 축복하기도 합니다. 이런 축복을 그래서 그들에게 모든 축복이 전수가 되게 하도록 하는 것이죠. 예, 이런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